안녕하세요. 앤손입니다. 오늘 아침에 뉴스가 나왔네요. 지금 보시는 요 뉴스입니다. 신분당선이 현재 광교역까지 연결이 되어 있는데 이 광교에서 호매실까지 신분당선을 건설하겠다. 2023년에 이런 뉴스가 오늘 아침에 일제히 올라왔습니다. 하나 들어가 볼까요? 예, KBS. 이 광교 호매실 노선에 대한 것은 2년 전인가에도 예비 타당성 조사를 했었는데 이때는 탈락이 됐었죠. 그런데 이제 그 이후에 환경이 좀 바뀌고 호매실 쪽에 많은 신축 아파트가 있어서 사업성이 달라져서 이번에는 통과가 된 것 같습니다. 사실 이 노선에 대한 그 계획은 오래됐습니다. 그런데 이제 계획이 그냥 계획으로만 남아 있다가 이제 본격적으로 공사를 한다는 뉴스가 오늘, 그러니까 오늘이 2020년 1월 15일입니다. 오늘 아침 뉴스가 이렇게 나왔네요. 2023년에 착공할 예정이다. 완공에 대한 날짜는 나와 있지 않은데요. 2030년 뭐 이렇게 봐야 되지 않을까요? 이러한 뉴스 이전에 이미 오래전부터 계획이 있었거든요. 그 계획을 한번 볼까요? 미래철도라는 사이트입니다. 여기 지역별로 들어가서 신분당선 남부연장, 광교에서 호매실까지의 계획, 예, 그리고 이게 쭉 연역이 나와 있습니다. 몇 년 전에 예타에서 탈락됐다는 것, 아마 이게 17년인가요? 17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때 탈락되었고 그 이후에 다시 재검토하다가 오늘 이제 착공으로 결론이 났다는 건데요. 이 노선이 어디로 지나갈까요? 여기에 대한 가장 정확한 지도는 지금 보고 있는, 제가 미리 지도를 쭉 검토해 봤습니다만 이 지도가 제일 정확한 것 같습니다. 현재 광교까지 신분당선이 있고요. 여기가 분당이죠. 신분당선이 연결돼 있고, 여기가 수원 화서역, 여기가 호매실역, 그리고 광교와 화서역 사이에 또 두 개의 정거장, 요런 계획이, 요게 제가 알고 있는 가장 정확한 지도인 것 같습니다.
이런 계획이 발표되면 어디가 가격, 부동산 가격의 상승을 볼까, 수혜자가 될까를 이제 여러분 생각해 보셔야 되는데, 당장은 여기죠. 호매실역 주변. 화서역은 더블 역세권 되니까 이미 충분히 가격 상승이 있습니다만 또 한 번 더 상승할 여지가 있다고 보고요. 광교도 좋아지겠죠. 광교는 호매실에 비하면 뭐 큰 가격 급등하지는 않을 거라고 봅니다만, 광교도 분명히 또 영향이 있을 거고요. 자, 어쨌든 요런 노선들 역세권에 아마 주목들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저는 경매를 하는 사람이니까 이런 호재가 발표되면 당연히 이 지역에 어떤 물건이 있는지를 살펴보게 되는데, 자, 그런 물건을 한번 찾아볼까요? 지금 미리 찾아놨습니다만 구독시험 같은 경우에 이런 지도를 제공합니다. 지금 보이는 이 지도, 예, 그리고 이 지도 아무 데라도 되는데요. 저는 이제 주로 이제 전자지적도를 보는데, 요거를 좀 맞춰서 볼까요? 자, 요렇게 조금 낮췄는데요. 조금 더 줄여 보겠습니다. 조금 전에 보신 미래철도에 의하면 아마 지하철 노선이 이렇게 움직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략적으로 여기 역, 화서역, 예, 여기는 원래 있던 더블역이 되겠죠. 광교 중앙역, 그리고 여기 여기 하나 생기고 여기 여기 하나 생기는 이런 정도로 되어 있는데, 그럼 이 역 주변이 아무래도 가격에 영향을 준다고 보는데, 요런 역 주변에 경매 물건, 공매 물건 나온 게 있나를 찾아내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걸 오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네, 이거를 이렇게 확대를 하면 지도 위에 현재 경매 진행 중인 물건들을 이렇게 보여줍니다. 그러면 아까 그 미래철도의 장래의 지하철 노선과 이 지도를 같이 보시면 되겠죠. 아마 이렇게 지나갈 것 같은데 여기 여기 생기지 않을까. 그러면 이 주변에 보통 역세권이라 그러면 반경 한 500m를 얘기하거든요. 그러면 여기 여기 생긴다고 가정하면 정확한 위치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알기로는 여기가 여기 생긴다면 여기까지의 거리가 480m니까 역세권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역세권 주변에 현재 진행 중인 물건을 이렇게 찾아낼 수가 있다는 거죠.
화서역이죠. 예, 그래서 오늘 아침에 유튜브 올릴 때 이 아파트와 그 다음에 여기 CJ의 호재, 어떤 계획에 의한 호재를 말씀드렸는데, 그러면서 여기 또 신분당선에 의해서 이게 더블 역세권이 되니까 이 주변은 뭐 당연히 가격의 상승을 보여줄 거라고 봅니다. 계속 이 역세권인 지역에 예상되는 역세권 지역의 물건들을 찾는 방법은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이런 지도처럼 이 지도를 활용해서 예를 들어서 여기 생긴다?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이쪽에 여기 생길지 여기 생길지 어쩌면 여기 생길지가 정확지는 않는데 제가 볼 때는 여기이지 않을까라고 보거든요. 그렇다면 이 주변의 역세권에 속하는 지역의 물건 이렇게 찾아낼 수가 있고요. 조금 전에 오늘 아침에 제가 요 물건을 신분당선과 연관해서 여러분이 한번 눈여겨볼 만한 다가구다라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지도를 활용하면 지도상 위에 경매나 공매되는 부동산이 이렇게 드러나니까 여러분이 선택하기가 쉬워진다는 거죠. 제가 알기로는 이 노선이 이렇게 또 움직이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여기서 인덕원 동탄선이 이렇게 같이 움직이질 텐데 여기 역의 계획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쪽에 역의 계획이 어디 있지 않을까. 요거는 역이 아니고요. 그렇다면 이런 물건들도 장래성이 있다라고 보는데, 그럼 이러한 물건이 어떤 물건인가? 이렇게 굿옥션의 경우 이렇게 단추를 누르면 됩니다. 예, 어떤 빌라가 지금 경매 중이다. 이런 내용이 있더네요. 자, 이런 방식으로 경매나 공매되는 물건을 지도상으로 찾아내는 방법이 있다는 걸 말씀을 드리고, 그래서 오늘 그런 뉴스를 보고 제가 쭉 검색한 결과 이 물건을 찾았습니다. 그 전에 지하철이 건설된다는 계획이 나오면 어떤 쪽으로 부동산의 가격이 움직일까요? 당연히 역세권, 아까 제가 말씀드린 역에서 반경 500m 이내, 물론 뭐 거기서 벗어난다고 아무런 영향이 없는 건 아니죠. 그러나 여기에 가까울수록 영향이 크다는 거 여러분도 알고 계실 테고, 모든 지하철이 생긴다고 모든 부동산이 다 뜰까요?
아파트는 수도권, 그러니까 수원에서 서울 쪽으로 출퇴근하는 사람이 신분당선을 탈 가능성이 많으니까 상승 쪽으로 영향을 주겠죠. 토지는 어떨까요? 토지도 지하철의 영향을 받겠죠. 이렇게 영향을 받는 물건이 많습니다. 상가가 영향을 받을까? 상가는 아파트에 비해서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좀 적다고 봅니다. 아주 초역세권이면 모르지만 여기서 좀 떨어져 있다면 그렇게 영향을 받지 않는 쪽이라고 보고요. 어쨌든 이 지하철을 많이 이용하는 사람이 누군가를 생각해 보면 근로자들, 출퇴근하는 근로자들, 서민들. 그래서 서민들이 사는 아파트, 그 다음에 오늘 아침에도 얘기했습니다만 다가구, 세입자가 많이 사는 다가구, 이런 쪽도 영향을 받을 거라고 보는데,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이 지하철이 이 어떤 계획이 발표가 되면 가격이 언제 오를까? 일반적으로 이런 얘기를 합니다. 가격이 발표되면 오르고, 그 다음에 공사하면 오르고, 완공되면 오른다. 이렇게 3단계로 오른다는 얘기를 하는데, 사실 오늘 이게 발표가 됐는데 이전부터 이 계획은 어느 정도 있었어요. 그래서 이미 꾸준히 좀 오름세를 보이다가 오늘 발표됐으니까 좀 더 이제 오르는, 그리고 공사를 시작하는 2003년 즈음에 또 오르는, 완공되는 2030년, 그건 2030년에 완공된다는 거는 아직 확실치는 않습니다만 이렇게 단계별로 오른다라는 걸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긴 시간 동안 거의 한 10년 가까운 세월이 걸리는데 이렇게 길게 부동산을 갖고 가기가 쉽지가 않지 않습니까? 토지 같으면 개발을 해야 되고 아파트는 뭐 10년 동안 산다라는 건 쉽지가 않죠. 그래서 이런 건 좀 단타 쪽이면 아파트나 이런 쪽이 몰라도 좀 길게 투자하는 쪽에 있어서는 다가구 같은 쪽이 오히려 가져가면서 임대 수익을 보면서 또 최종적으로는 개통점의 가격이 많이 상승할 이럴 가능성을 보거든요. 그래서 지하철하고 관계되는 호재가 있다 그러면 좀 가져갈 만한 중장기 투자할 물건이 적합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아파트도 가격은 뭐 꾸준히 오르겠죠. 자, 그래서 이 물건을 찾아봤습니다. 이 물건은 볼까요? 군동이고요. 아까 역 예상되는 지역에서 한 500m 정도니까 역세권이라고 볼 수가 있죠. 군동에 역시 걸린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는 1층에 네일샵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걸린이 맞죠? 2층부터는 주택.
연면적 138평, 예, 감정가가 9억 7,800, 2월 19일 날 70%죠. 6억 8,500에 경매가 진행되는데, 제가 볼 때는 이번에 낙찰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내용을 좀 더 보겠습니다. 여기 기록에는 근린생활시설, 그래서 1층은 사실은 근린이 맞고요. 여기 2층부터는 다 근린이 아니고 다 주택입니다. 예, 주택, 주택, 주택 이런데, 요게 실제 건축 허가와 내용이 좀 달라져서 이 다가구의 경우 위반 건축물로 나타납니다. 여기 보이시죠? 위반 건축물. 예. 그래서 위반의 문제가 있으니까 이거를 원상복구하거나 또 이행강제금을 부담해야 되는 문제가 생깁니다. 그게 어떤 내용이냐면, 자, 여기 보시면 1층에 하나의 가게, 또 2층에도 여기 근린 이렇게 돼 있는데, 요 근린이 지금 주거로 바뀌었다는 거죠. 예, 그래서 그게 위반인데 대체적으로 뭐 경미한 위반이라고 저는 봅니다. 그렇게 뭐 복잡하거나 뭐 정축했거나 뭐 위험하거나 이런 쪽의 위반은 아닌 걸로 보여집니다. 예, 그리고 거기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은 뒷면에 나옵니다. 자, 여기 보시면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예, 무단정축 1층의 가게를 좀 무단정축했다. 뭐 많은 건 아니죠. 예, 그리고 2층을 용도 변경했다. 그죠? 그 다음에 5층을 한 가구를 두 가구로 쪼갰다. 자, 이런 내용인데, 실제 현장 조사가 필요합니다만, 어쨌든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심각한 위반은 아니다. 예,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이전에 그 위반 건축물에 대해서 낙찰자로서 어떤 마음이 준비를 해야 되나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이행강제금이 어느 정도 부과됐느냐, 저거를 꼭 원상복구해야 되느냐, 이런 것들을 미리 좀 시청, 구청에 가서 알아보시고, 그런 내용을 충분히 여러분들이 인지하시고 낙찰받으면 큰 문제가 없다라고 봅니다. 예, 원상복구하지 않고 그냥 공식적으로 이런 말씀 드리기가 그렇습니다만, 버티기 쪽으로 많이 그냥 넘어가는 그런 쪽이 많습니다. 예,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위치를 한번 볼까요? 지도로 위치를 좀 자세히 보겠습니다. 미리 요거를 예, road view로 봤는데요. 여기 보이는 것처럼 1층, 여기 2층도 근린인데 이제 이걸 주구로 바꿨다는 거죠. 3, 4, 5층. 코너의 주변에 비하면 좀 깨끗한, 좀 눈에 띄는 건물이죠. 예, 외형상 관리는 뭐 나쁘지 않은 쪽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렇게 현장을 가보지 않으셔도 위치나 건물 상태를 어느 정도 파악을 할 수가 있고요. 지도를 볼까요? 예, 지도는 지금 보이시는 것과 같은 이런 내용입니다. 예, 주거지역 내에 근린주택, 예, 주변이 다 주거지역입니다. 단독주택이거나 다가구주택 또는 빌라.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지하철역은 여기 터미널이 있거든요. 버스 터미널이 있어서 여기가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쪽은 어렵겠죠. 여기는 지금 농경지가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은 거의 농지입니다. 그래서 이쪽이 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봅니다. 자, 그러면 다시 자료로 돌아가서 권리상의 문제는 없습니다. 등기부상의 문제는 없고 임차인들은 다 대항력이 없는 걸로 되어 있고요. 제가 볼 때는 대략 한 7억 정도의 전세가 나오지 않을까. 월세로 바꾼다면 한 4억에 한 200 정도 나오지 않을까. 예. 그리고 이번에 낙찰은 경쟁자가 좀 있는 금액으로 낙찰되지 않을까. 이렇게 전망을 해봅니다. 오늘은 신분당선 광교-호매실 연장 계획 발표와 함께 그와 관련된 부동산 찾는 방법을 좀 알려드렸고요. 그 중에 하나를 같이 권리 분석을 해봤습니다. 지금까지 엔손이었습니다.